가라. 아멘. 사무엘상의 4장부터 6장까지는 여호와의 궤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죠. 여호와의 궤가 어디에 머무르냐를 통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받게 되는 그러한 고통과 저주와 형벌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하나님의 궤가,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지방에 있다가 드디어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일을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그들에게로 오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 아마 그들은 여호와의 궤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궤가 무엇인지 다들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겉모양을 보면서도 아, 저것이 어떠한 궤인지 금방 알아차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호와의 궤는 그들에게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였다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잖아요. 여호와의 궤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영광을 당연히 사모했을 것이고 그것을 알아봤을 것이죠. 그렇게 벧세메스 사람들 역시도 그 궤를 보고 하나님의 궤가 자기들에게 다시 돌아오자 엄청나게 기뻐하는 장면을 우리가 13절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14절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궤를 메고 온 그러한 암송아지들을 잡아서 그 나무들을, 그 수레의 나무들을 다 만들어 가지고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마 당시에 레위 사람들이 각 지역에 이렇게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아마 제사를 드릴 때 레위인들이 도왔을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 성경에는 암송아지로 제사를 드리지 않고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제사를 드렸던 방식은 사실은 조금은 잘못된 방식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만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마음들이었죠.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어온 것을 보자마자 얼마나 기뻤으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했던 이 제물, 이 제사 드리는 행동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 했던 그러한 제사의 방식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행동들이었죠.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들의 방식은 자기들의 방식대로 금독종과 금쥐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참으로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웠으면 17절에 보니까 하나님 향해서 다섯 금독종을 드리죠. 각 다섯 방백을 대표하는 다섯 금독종을 드리는데요. 하나님의 궤가 있었던 그러한 블레셋 지역은 세 지역이었을 뿐입니다. 세 지역에서 하나님의 형벌을 받았죠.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섯 금독종을 드렸단 말이죠. 이 다섯 금독종은 블레셋의 다섯 방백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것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토탈 뭐라고 하죠? 항복했다. 전적으로 항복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laughs> 예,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항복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들이 금독종만 드렸을까요? 그렇지 않죠. 18절에 보니까 금쥐들을 드렸는데 이 금쥐들은 아마 셀 수 없이 드렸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블레셋 지방 안에 있는 모든 성읍들을 대표해서 그 각 성읍들마다 하나씩 모았으니까 아마 꽤 됐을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18절에 보니까 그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 이르기까지 드렸다. 이 말은 성벽이 있는 성읍이 있는 반면에 어떤 그런 나라들은 그냥 시골에 모여있는 조그만한 나라, 조그만한 이 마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한 성벽이 있는 마을부터 시작해서 성벽이 없는 시골 마을까지 다 카운트를 해가지고 금쥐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속건제로 드린다고 드렸던 것이죠. 그러니 그들의 그러한 제사 방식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어리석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형벌을 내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재미난 것은 그들이 그렇게 여호와의 궤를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잘 받았는지를 확인까지 한다는 것이에요. 형벌이 두려웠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궤가 혹시나 제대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지역에 이르지 않는가 살펴보려고 그들은 끝까지 다가와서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16절에 보니까 블레셋 다섯 방백들이 하나님의 궤가 여호와의 궤가 여호수아의 밭 옆에 있는 큰 돌에 이르기까지 선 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다라고 표현을 하죠. 하나님 그렇게 무서웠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그러한 정도까지만 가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도까지만 가면 그래도 멸망까지는 피할 수 있죠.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웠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그러한 자들이기 때문에 역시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여러분들 얘기를 하지만 여호와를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지 않으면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믿는다고 그렇게 말하지 마라. 정말 믿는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참으로 믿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도 말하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우리가 믿는다라는 그 표현도 여러분, 마귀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귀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심지어 떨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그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될지 전혀 몰랐던 자들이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궤를 단번에 알아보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번제물도 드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번제물을 드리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 백성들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 백성들의 차이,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식이 무엇인지 알았고 또 하나님의 궤가 무엇인지 단박에 또 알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알았던 이러한 지식은 단편적인 지식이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알았던 지식은 정확한 지식이 아니었다는 것이. 그래서 그들이 아주 큰 잘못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잘못을 행하기 시작했나? 19절부터 21절에 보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봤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린 것은 참 잘했죠. 하지만 그것도 온전한 번제는 아니었죠. 숫송아지를 드려야 되는데 암송아지를 드렸던 것, 그것은 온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를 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냥 섣부른 지식이었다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laughs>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학교 기숙사에서 살 때 제가 목수 일을 헬퍼로서 배웠었거든요. 그러니까 정식 목수가 아니라 이렇게 헬퍼하는, 목수를 이렇게 돕는 그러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당시에 F1 학생들은 학교에 일을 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경제적인 지원을 받잖아요. 그래서 제가 목수 일을 carpenter shop에 가서 헬퍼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눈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본 건 있잖아요. 본 거 있으니까 제가 학교 아파트에서 이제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를 간 다음에 어느 정도 본 건 있으니까 그 아파트에 이렇게 걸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를 건다고 걸다가 제가 이 목수니까, 목수 헬퍼였으니까 뭐 잘한다고 생각을 한 거죠. 벽에 못질했는데 그 못질한 <laughs> 것이 여러분들 그 물 있잖아요. 우리 소방 호스에 가면 물 막 이렇게 터지게 만드는 그 물 호스가 벽에 이렇게 install이 됐나 봐요. 그 벽 호스를 건드려 가지고 물이 터져서 사방에 <laughs> 난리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생각하면 참 너무나 부끄러운 그러한 모습이죠. 제가 뭔가를 안다고 생각을 한 것이에요. 제가 뭔가를 섣불리 알고, 아, 나는 뭐 이걸 알아 라면서 그렇게 행동을 했는데, 제가 뭔가 섣불리 안다라고 하면서 했던 행동이 엄청난 사건을 일으킨 것이죠. 벧세메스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섣불리 알긴 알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 라면서 그들은 번제를 드렸어요. 우리는 이방 사람들과 달라 라고 하면서 그들은 번제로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앎은 섣불리 아는 앎이었다는 것이죠. 말씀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민수기 4장 20절에 하나님의 궤를 들여다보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아마 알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았다고 하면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섣불리 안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섣불리 안 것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상처를 입게 했는지 그들은 아마 그 결과를 몰랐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섣불리 앎으로, 섣불리 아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대했을 때 결국엔 하나님의 궤를 들여다보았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5만 70명을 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여기서 5만을 가로친 것은 우리가 어떤 사본에는 5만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어떤 사본에는 5만이 빠져 있기 때문이죠. 마소라에는 5만 70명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laughs> 5만 70명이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 동네가, 그 지역이 시골 지역이기 때문에 5만 70명이 살 수가 없는, 아마 대략적으로 그냥 70명이었을 것이다. 5만은 아마 왜 그렇게 하는지 잘 이해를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그런데 70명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어쨌든 간에 70명의 사람들이 죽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섣불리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참여할 때 제대로 참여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덕만 참여를 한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덕에만, 하나님의 선하심에만 참여를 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 착한 병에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고 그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바르고 선한 것, 그리고 어울리고 어울리지 않는 것들에 대한 하나님을 아는 온전한 지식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온전히 갖지 않으면, 하나님의 지식에 우리가 참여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섣불리 알게 되고, 우리의 그 섣불리 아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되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여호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자라가야 된다는 것이, 처음에는 모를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아는 지식에서 점점점 풍성하게 자라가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닮아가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섣불리 하나님을 알고 섣불리 성경을 또 해석을 해요. 그래서 섣불리 자기 입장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바람에 어떻게 해석을 하죠? 어떻게 해석을 하죠? 동성연애도 성경적이다라고 해석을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해석을 할 때 exegesis가 있고 eisegesis가 있습니다. Exegesis는 이 주석을 성경이 말한 그대로를 제대로 해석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eisegesis는 자기의 생각대로 성경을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의 생각대로 성경을 해석해서 성경을 자기 입맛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것이죠. 그러한 교회들이 꽤 많이 있고 그런 교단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자랑스러워하십시오. 예, 우리 남침례 교단들은 성경을 <laughs> 제대로 해석하려고 성경대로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그러한 교단입니다. 여러분들 이 남침례 교단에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신다는 것을 기뻐하시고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성경대로 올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그렇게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그러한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점점점 자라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제대로 온전히 더 알고 싶습니다. 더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더 섬기고 싶습니다. 라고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자연스럽게 기도하시다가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